아,
다 잘 먹어요.
전문 요리사 같아요, 사장님.
아, 불고기.
야, 고추장, 불고기, 고추장 불고기 볶음 완성됐습니다.
고추장, 돼지 불고기 볶음.
예.
잘 드시네요. 잘 드셔서 고맙습니다.
아, 고기 하나 올리고 쌈 올리고, 아, 아.
음. 음. 아, 음, 괜찮네.
자, 표정까지.
고기가 질겨. 음.
Good! 너무 <laughs> 이게 맛있는 만족 표정. 선생님 걱정했죠? 또 입맛에 안 맞을까봐.
걱정했지. 음. 음.
아.
합격이 프레젠트.
아.
Phương này hồ sơ nó sao Phương?
내일 일정이 이제 웨딩이 조금 이제 힘든 거 하나 남았어요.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이거 이번 일정 거의 다 한 거예요. 네. 사박 오일이 뭐 길면 길고 짧으면 짧죠.
네. 아, 재밌었어.
음. 다 왔네요.
어? 아니야?
빈컴 프라자.
그래.
왜냐면 스타일이 여기 맞는 게, 지금 그거 물어본 거예요. 스타일이 맞는 게 있냐.
어때?
네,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내가 매줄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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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무거워요.
아니, 아니, 매줄게.
그러니까 지금 가방을 매주신다네. 와, 멋지네요, 진짜. 저도 여기 처음 와봐요.
겨울옷이, 겨울옷이 이렇게 나와.
니트, 니트. 아, 여기 스캔 끝났고요. 이동. <laughs> 사십 분 남았어요. 사십 분. 근데 내일 또
웨딩?
웨딩 끝나고도 데이트 하니까 그렇게 하면 돼. 제스처를. 자, 예, 내가 남편이야. 와, good. <laughs> Wow. Wow. 자, 우리 지미집 한번 갑니다. 지미집.
한번 물어봐, 인테리어 괜찮냐고.
자, wow. Wow.
괜찮냐고.
제 기준엔 합격. 신랑님 기준에는
저도 괜찮네요, 화사하고.
합격. 자, 여러분들 기준은
위아래, 어? 바지도 있, 이거 바, 바지도 산 거, 아, 괜찮네.
깔끔하네. 바지도 입은 거예요. 예, 예, 산 거, 산 거. 아까 고른 거.
요즘 잘 입어요.
어? 옷은 잘 돼.
안 떨어져?
Hồi nãy em nói nhiêu? Một triệu hai.
다운이요?
Một triệu hai mười hai ngàn.
이렇게? 이렇게? 또? 됐어?
아, 볼게요.
또 더, 더 줘야 돼?
에이,
<laughs>
여기 세일, 이게 칠십 퍼센트 세일. 이거는 속옷이니까 여기 우리 가, 남자들이 같이 있으면 좀 불편해요. 우리는 좀 나가 있죠.
그래.
네, 신부님 고르라고 하고.
가격표는
응.
얘만 보면
Yes. 구십만 동.
구십만 동이야.
와, 세다.
구십만 동이면 사만 원.
아, 세다. 에, 왔어요.
올라갈까?
네, 같이 올라가요. 땀비엣. 음.
아, 추워.
아니요, 가방 들어주셔가지고.
아,
네.
그래.
들어가시. 여기네, 타이거 있고,
타이머, 괜찮아.
어, 뭐, 외국 맥주도 있고.
뭐, 뭐 드시고?
베트남이니까 타이거 먹을까요? 아우, 이빨 시려.
아, 시원해.
아유.
이백만 동에 이 정도 샀으면 싼 거지.
그죠?
그죠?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일정 또, 오늘 또 삼 차 인터뷰 하느라고 또.
아, 뭐, 무슨,
근데 이게 꼭 필요한 거 왜 필요한지 아시겠죠? 아까도 해보시니까 어때요?
응. 아니, 뭐, 개- 일종의 계약인데, 뭐. 그것도.
네.
응.
근데,
어차피 신부 감시 프로그램. <laughs> 네?
근데 이걸 녹화도 안 하는 데가 많아요, 대부분.
음.
그 다 주신다고 가신다 그래가지고 계산하다가 사장님 다 주신다고 안 하셔가지고 그냥 끊었어요 제가.
아, 놀라셔가지고. 아, 네. 다, 주- 다 주려고 했는데, 이사장님이 그러면 안 된대.
아, 맞아요.
네. 여자가 좀 버릇이 잘못 들을 수 있다는 거지.
뭐 신부 한 분이 예를 들어서 신랑한테 이제 돈을 더 받았어요.
음. 네.
그러면은 자랑하고 싶잖아요. 어느 신랑들은 얼마 주고 갔어?
그러니까 그 여자만 생각하는 게 아니네, 그게.
음, 단체 생활을 해야 되니까.
예.
네, 그거를 또 내 뭐를 통해서 설명을 해야 돼요.
설명을 할 거예요. 아까 제가 얘기했던 듯이.
이게 너를 사주기 위해서 쇼핑을 해주고 쇼핑을 하기 위해서 산 게
예, 무조건 우리 돈부터 주지 않아요.
아, 그건, 그건 맞아요.
아니라
옷이 없어서 사준 거지.
예, 예.
당신이 옷이 없으니까 사준 거지
아까도 그 설명하고 가-, 했잖아요.
음.
계획이 없었던 거를
그래서
아, 그거 못 들었어.
사준
설명했어요.
음.
이게 신부들한테 가는데, 아, 다른 신부들은 입장에서는
왜 그 돈을 써야 되는 건지.
그러네.
야, 다른 신랑, 이 신랑은 뭐 옷도 사주고 저것도 사주고 이것도 사주고 나는
그럼 다른 신랑이 힘들어지네.
뭐 그것도 있지만 내가 그렇게 자랑한 거 거기서 또 기분이 업되고 이걸 또 받아들이고 당연한 것처럼 나중에 돼버리면, 예.
근데 문제가 이제 뭐냐면 그렇게 되면요.
응, 응,
어 그래? 신랑 입장에서도 어 그래?
응.
사줬어? 그럼 나는 더 좋은 백화점에서 더 비싼 거 사드리고 그래서 백까지 사줘.
음.
음,
음, 본의 아니게 경쟁이 돼버리잖아요.
그러면 이제 또 다른 신랑이 있어. 어, 백 사줬어? 어, 오케이. 그러면 나는 또 거기에다가 십만, 이십만 원짜리 뭐 구두도 더 사주고 가. 이렇게 가면 힘들어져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냥 지금은 그냥 이 정도로 하고 더 이상
음,
딱, 딱 맞는 비용은 주는 게 좀 맞아요.
안 쓰시고 그리고 더 주고 가는 것도 없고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음,
음, 아껴서 쓰게 되니까, 그러면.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내가 이거를 너무 해주고 안, 안 해주고 이거를 제가 뭐라고 하는 게 아니고 절대 뭐라고 하는 거 아니, 아니 뭐 해줄 수 있죠.
음.
내 아내분이고 내가 뭐 음, 좋아하는 사람이고 뭐 그래 해줄 수 있죠.
그러니까 돈이 아깝진 않지. 음, 음,
해줄 수 있는데 그게 너무 많이 하다 보면 이제 산으로 가서 나중에 사장님이 결국에 사장님이 힘들어지고요.
음. 알겠습니다. 저도 힘들어지기 싫으니까.
네네. 네네.
고맙습니다. 조언 계속 부탁드려요. 저는 모르니까. 그냥 마냥 좋은 거야.
아, 네. 그래가지고 제가 예, 예, 그래- 그래가지고 어 이거 잘못 알고 계시는 부분을 좀 수정해 드리려고 전화 드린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오늘 오후 식사 맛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남편한테 지금 보내는 거네요.
이, 이 신부 괜찮아.
네. 사장님 느끼세요?
잘 느끼는 게 그냥 와, 다.
음.
그냥.
저 시간 내에 저와 함께 쇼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마운 거예요, 지금 너무.
그러니까, 음,
너무 고마운 거를 지금 하트 뿅, 눈하트 뿅, 이모티콘. 우리 이모티콘만 보내도 왜 이미 그 느낌을 알 수 있잖아요.
음, 음.
그리고 오늘 시, 우리 신랑님이 오늘 요리 막 그렇게 준비해가지고 요리 고추장 불고기 해주고 이런 것들 유심히 아까 신부가 옆에서 지켜봤잖아요. 그런 거를 이렇게 메시지로 지금 방금 왔습니다. 이렇게. 야, 아, <laughs> 이모, <laughs> 이모티콘 골라서.
이모카트 했어, 이모카트. <laughs> 이 재미로도 사는 거. 한 삼십 대 한 후반까지는 그 매칭이, 중매가 들어왔어요.
음,
사십 대 초반도 들어왔어.
음,
근데 이제 이게 하다 보니까 자꾸 이제 깨지는 거지. 이제 뭐 일주일 만나고 많이 만나고 한 달 만나고 그러면 비용만 자꾸 들어가고 안 되잖아.
음, 음,
그러다가 이제 어느 순간 한 마흔 한, 한 다섯? 넷? 이 정도 되니까 이제 안 들어오는 거야. 근데 그전에도 자꾸 들어왔으니까, 소개로 들어왔으니까 이제 무심결에 기다리다가 이제 시간만 흐르는 거지.
음, 음,
그러다 코로나 터졌고.
음,
그, 그때 이제 내가 마흔, 한 일곱, 일곱 살 정도에 가려고 했었는데 코로나가 딱 터진 거예요. 검색이, 그죠?
음,
공항 통과하기 되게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막 검사도 엄청 철저하고 하니까 우리 회사 친구가 이제 같이 자전거 타고 다니는데 근데 어떻게 그런 결혼 얘기를 했을 거야, 아마 자전거 타고 가는데.
음, 음, 음,
근데 이제 유월 달에 그런 얘기 했는데, 마침 그 친구가 유튜브도 보고, 그 다음에 이제 내 카페 같은 것도 가입했나 어쨌나 몰라도 여기 좋은 정보를 알더라고. 그 이벤- 이벤트 한다는 거.
음.
그래서
그래서 저희를 알게 됐고, 예.
이제 한번 그 전화 명함을 주고 그 이벤트 그 올린 것 같더라고.
음.
그래서 네, 그래서 그걸 다 카페에서 나한테 보내주더라고.
예, 맞선 이벤트 저희가 하고 있었죠. 예.
내가 관심이 있다고 하니까.
음. 아, 정보들을 이렇게 싹 이렇게 알려주셨군요.
네, 그래서 이제 내가 광명역을 사실 내가 처음 가보는데요.
<clears throat> 아, 광명역 처음 와봤어요?
네, 그래서 사장님하고 통화하는 거 거의 한 시간, 첫 통화를, 첫 통화를 한 시간 이상 한 것 같아요.
음. 저랑 통화 좀 많이 했죠. 예. 예, 처음에 많이 했죠.
그래가지고 그냥 그게 통화하다 보니까 이제 한번 와보라 해가지고 또 이제 그 얘기를 듣고 이제 그 친구한테도 얘기하고, 음.
예. 예, 사무실에서 와서 또 진지한 얘기 더 해보자고 했죠, 제가.
그래서 갔죠. 대전역에서 두 시간밖에 안 걸리더라고, 광명역까지.
예. 음.
광명역에서 한 이백 미터밖에 안 떨어져 있어요.
음.
가까워요, 광명역에서.
예약하게.
그리고 이벤트도 원래 안 하려고 했던 유튜브 영상이 제가 좀 그런 게 있어가지고 좀 꺼렸잖아.
예. 음.
근데 이제 사장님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누가 영상을 찍어주냐.
음.
맞더라고요. 이런 영상을 누가 찍, 이 추억이잖아.
맞죠. 이거 누가 찍어줘요?
근데 그 여자랑 잘 되면은 그게 나한테는 평생 그 영상이 될 수 있어.
예. 그럼요. 아니요, 저도 그 길을 갔기 때문에 제가 느낀 거를 얘기해 드린 거예요, 저는.
예. 그러니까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러네.
예.
결혼식장도 영상 찍어주는 사람이 돈 받고 하잖아.
예. 맞아요. 근데 저희는 그거 그렇게 생각하면 맞아요.
근데 그 없다는 거잖아요.
저희가 찍어드리고 드리겠다는 거지.
물론 광고 효과를 하지만 저한테는 그 말이 아, 그러네.
예.
왜 그러냐면 잘 됐을 때 얘기예요.
예.
잘 안 됐을 때는 공개를 안 하겠지, 당연히.
그렇죠.
근데 잘 되니까 매칭 제가 와서
예. 근데 저희는 잘 안 된 것도 할 생각입니다.
해줘요?
이건 이래서 안 됐고 잘못됐고 저희는 그런 마인드예요.
아, 그, 그 대신에 이제 모자이크 처리는 해주겠지.
예. 음. 아, 이거 설명을 해드리고 내려야죠.
그 정도는. 그렇죠.
왜 이게 잘못됐고 이렇게 해서 우리 더 이상 진행을 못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 이제 전에 있던 영상 플러스해서 다 내릴 겁니다. 얘기는 하고 내리죠.
왔는데 첫날부터 떨어지는 바람에 <laughs> 그래서 그 아가씨를 만나고 나는.
<laughs> 비행기 놓치고 <laughs> 그로 인해서 지금 신부님 만난 거예요, 어떻게 보면.